네, 누군가 이렇게 멋지게 약수터를, 예, 메마른 산에서 내려오는 약수터를 나뭇잎 하나로 멋지게 만들어놨습니다. 산 헤매는 남자 2026년도 첫 트레일런 훈련 영상 올립니다. 그동안 연말 연초를 기해서 거처를 옮기는 일을 직접 하다 보니 그런 영상도 원래 별로 좋은 영상도 없지만 그래도 서투른 영상도 못 올렸습니다. 여기 울산 울주군 장금에서 이제 언양 쪽으로 이사하는 바람에 여기 제가 즐겨 오르던 이 문수산, 예, 현재 집에서 이삿짐은 거의 95% 이상 이동하였고 서류적인 문제가 남아서 일주일 정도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수산을 즐겨 오르기는 힘들 것 같아서 풀코스 현재 장급에서 막걸리 동산 또 안녕축 쪽으로 하산하는 길에 이렇게 멋진 약수터, 예, 천년 너무 멋집니다. 목을 축이고 안녕축을 하산해서 문수산 전망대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문수사를 오르는 길로 올라서 문수산을 올랐다가 다시 컨디션 보고 천상 쪽으로 돌면 완전 문수산 풀코스 약 17, 8km, 17, 8km, 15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계획은 그렇습니다. 현재 약 5.3km 54분째 뛰고 있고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2026년도도 하나님 은혜 안아서 열심히 일하시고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삶을 저와 같이 살 수 있으면, 부족한 저와 같이 나눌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해가 중천에 뜨고 있군요. 감사합니다.